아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역사를 하나님이 나타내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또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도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랬습니다.
아멘.
모세는 큰 재물을 포기해버렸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믿음으로 이 땅의 보화 곧 재물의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고난의 길을 선택했어요. 네. No. 아무리 큰 돈 가지고 있는. 근데 어때요? 돈 앞에는 장사 없다고 그러잖아요. 안 넘어가는 사람이 없다고 그래요. 우리는 넘어가지 맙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갖고 살아도. 우리의 선택은 그것이 정녕코 고난일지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그 고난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선택하면 돼요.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면 고난도 고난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다 지나가게 해주신다 그 말이에요. 모세가 그렇게 했어요. 모세는 이 땅에 잠깐 되는 그런 것에 치우치지 않고 영원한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선택은 뭘 봐야 돼요? 영원한 것. 예.
아멘.
이 세상에 잠깐의 기쁨이 아니고 영원한 세상, 내게 있어지는 영원한 세상이 지금부터 세상 시작해서 영원토록 있어지는 그 세상에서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기를 원해요.
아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선택하는 삶을 살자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의를 위해서 받는 고통을 자랑스러운 것이라고 믿음의 선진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여기서 의를 위하여가 빠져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의예요. 그 뜻을 행하여 선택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자랑해야 돼요. 우리에게 자랑은 뭐 자랑할 거 더 있습니까? 없어요. 우 있다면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사는 삶, 이거 하나 있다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든지 그 삶을 자랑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짜 진짜 가장 필요한 것은 돈도 아니고 권세도 아니고, 예? 이 땅에 부귀와 영화가 아니고 그런 거 욕심낼 일도 아니고 오직 바라봄의 대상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세상의 어떠한 물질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내세의 상급 반드시 종말이, 지금 종말의 때야 다 됐어요.
아멘. 아멘.
여러 가지 징조들을 볼 때, 세계적인 징조를 볼 때 이게 때가 다 되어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받는 것을 그림 그려보면 얼마든지 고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이 이겼습니까? 다 하나님의 상급 바라본 사람들은 그냥 영광에 빛나는 얼굴로 돌에, 돌에 맞아 죽기도 하고, 어? 그냥 칼 앞에서도 총 앞에서도 그렇게 살았어요. 여러분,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는 절대로 물질 그 자체가 악하다고 말씀 안 하십니다. 예. 다만 재물, 곧, 부, 이것은 우리의 미래를 보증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길을 가로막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있어지는 우리에게 주시는 물질 얼마든지 좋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쓰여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예. 그러니까 여기 가장 중요한 것은 재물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의 목적이 재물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데 재물은 도구이고 하나의 도움을 하나님 주시는 것, 하나님의 뜻을 쫓는데 필요할 뿐이지 우리가 그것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아멘.
그 성경에서는 맘몬신이라고 그러죠. 돈이 신이 되면 안 돼요. 재물이 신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쫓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넉넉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보장해 주도록 그 길로 인도하세요.
아멘. 아멘.
재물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쓰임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째요? 우리는 잘 벌어야 돼요. 네. 저는 성도님들한테는 늘 그래요. 주의 종들은 돈 벌려고 욕심 부려서 안 되지만은 성도님들은 돈 잘 벌어야 됩니다. 여기 잘 벌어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벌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뜻대로 많이 벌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쓰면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렇게 쓰여줘야 돼요.
아멘.
그럼 왜 헌금을 교회에다가, 예, 교회 헌금하냐 이거죠. 선한 일 하라고 그랬지 교회 헌금 다 해버리라고 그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왜 교회에 헌금합니까? 교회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의 뜻대로 쓰여지고, 내가 벌어서 내가 선한 데 쓴다고 쓰면 내 이름 나지만은 교회가 선한 일에 쓰면 하나님 이름만 영광 돌리는 일로 다 쓰인다고요. 그러니까 어때요? 결국은 재물도 교회가 진짜 잘해야 돼요. 네. 이 쓰여, 쓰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냐, 이걸 쓰여서, 응?
아멘.
아닌 사람의 영광이 드러나냐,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게 쓰여야 돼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교회를 통해서 하는 것이 헌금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엉뚱한 방법으로 헌금을 쓰면 안 되죠. 헌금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써야 돼요. 기도할 때마다 물론 그렇게 기도하면서 써야 돼요. 돈 하나님의 뜻대로 잘 벌어야 됩니다.
아멘.
쓸 때도 잘 써야 하고.
음.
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상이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어때요? 성도들은 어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무조건 가난하게 살아라. 아니야.
절대로 안 되죠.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무엇이 모세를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잘라버리게 하셨나 이거죠. 네. 왕의 권세도 세상의 즐거움도 재물도 다 포기했어요. 그것은 언제부터 생각했습니까? 어머니 요베겟의 가슴에서 젖빨면서부터 어머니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응?
아멘.
부어줬어요. 그 어머니의 눈빛만 봐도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게 그만큼 열 살 동안 훈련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네. 하나님에 대한 말씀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는 바로 이것을 더욱더 깨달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말씀이 삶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자신, 이 모세 자신의 때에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은 그 과정 속에서 다시 한번 시련의 세월을 통해서 만드시는 작업을 하셨지만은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는 이제 그와 같은 과정을 모세를 통해서 하셨고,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지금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또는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를 만난 모든 사람들, 특히 어때요? 바울, 사울일 때하고 바울일 때하고 한 같은 차이.
아멘.
예. 그는 뭐라고 그럽니까? 세상을 귀히 여기는 것을 뭘로, 뭘로 여겼다고 그래요? 배설물로 여겼다고 그럽니다. 배설물. 똥으로 여겼다고 그럽니다. 예. 그도 천막 만들어서 하면서 돈 벌었어요. 그렇지만은 그가 갖고 있는 마음은 세상의 재물은 똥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음.
네. 그렇게 여겼어요. 우리의 심리에 그렇게 되어지면 됩니다. 네. 그렇게 변화됐어요. 우리 자꾸 우리는 어제가 다르고 내일이 다른 변화의 과정을 가야 됩니다. 세상에 귀, 세상이 귀하게 여기는 것이 나를 엄청나게 미혹할지라도 나는 주님의 길을 따라가기 때문에 죽기까지 거부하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오순절 마가 다락방 사건 이후에 베드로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제자들도 아마 백이십 명도 다 그랬을 거예요. 축구개와 같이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의 길을 따라갔어요. 그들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 한국 땅에서도 그와 같은 인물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가운데 많이 있어요.
아멘.
주기철 목사님을 통도 그렇게 하셨고 엄청난 것을 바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가운데서 다 복음. 아, 저는 염산, 전라도 염산에 가가지고 그 교회 그 성도들 칠십 명이 한꺼번에 다 몰수를 당해도 주님의 길을 간 어린아이들의 이야기까지 들으면서 아, 참 대단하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아멘.
우리는 죽음을 선택할지라도 하나님의 길을 버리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어, 우리는 우리 또 우리에게 그러한 절대적인 이제 영성이 필요해요. 어, 이것이 영성이에요. 영성. 물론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현상들로도 영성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주님의 닮아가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하고 그걸 쫓아가는 것이 영성입니다.
아멘.
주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물론 그 절대적인 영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포기하거나 늘 잘라내버리는 그런 작업을 철저히 하고 분별을 해야 됩니다. 늘 분별이 엄청나야 됩니다. 오늘도 감동이 되는 것은 분별 한번 잘못해가지고 그래서 불 받는 거다는 것이 엉뚱한 거 받아가지고 수년 동안을 고생하고도 아직도 모르다는 거예요. 네. 한번 빠지면 어때요? 그 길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다 그 말이에요. 어. 철저하게 결단합시다.
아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야말로 복음의 삶, 삶을 바로 살으라고 보이지 않는 미래의 상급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사는 헌신적인 삶을 살으라고 어, 우리에게 이 마-, 모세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하나님 가-, 항상 우리에게 주신 세월 감사하면서 우리 모두가 승리하고 이제간에 그런 사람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